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요즘에 2차 전지에 대한 조정을 받은 이후에 반도체주들이 약간 강세로 떠오르고 있는데 아직은 시기상조다 라는 말들도 있고 여러가지 외부 요인으로 인해서 더디게 올라갈 거다 라고 예측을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차트를 보게 되면 2019년도에 반도체주들이 실적이 악화되면서 실제로 더 이상의 나빠질 실적이 없다 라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에 대한 반영으로 큰 상승세를 불러왔었던 시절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봐서는 올해 반도체주들이 하반기에는 우리에 대한 코스피 코스닥을 좀 지켜주지 않을까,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 라고 해서 코미코라는 종목 한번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분석해 보시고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미코 차트 분석해 볼게요. 코미코 차트가 너무 예쁩니다. 지금 가장 제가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 거는 이 횡보구간의 박스권에 굉장히 잘 머무르고 있다. 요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 첫 번째로는 아래로 깨지지 않고 힘을 지탱해주고 있는 듯한 모습을 받고 있죠. 게다가 힘을 지탱해 받고 있는 모습이 이전에 급등하기 전에 고점 매물대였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내려오는 파동도 보면은 ABC, ABC, A 파동으로 정확하게 이쁘게 바닥을 다져놓고서 박스권을 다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승 파동으로도 보게 되시면 618 라인에 걸쳐있는 예쁜 모습이 보이거든요. 이런 종목은 사실 약반등 혹은 추세를 바뀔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차트입니다. 거기다가 이평선들이 수렴을 하고 있고요. 바닥권이 내려올 때마다 실제로 거래량들이 뾰족하게 터지는 모습들이 계속 보이거든요. 이런 것들은 지금 42,200원 밑으로 뚫으려고 하는 모습이 보일 때마다 거래량들이 계속 조금씩 터지고 있어요. 이런 것들은 뭐냐면 이전에 있었던 가격에서 굉장히 싸다라고 느끼는 주가의 가격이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거래량들이 지속적으로 터지는 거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가장 낮은 가격, 지금도 실제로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예를 들어 이 종목 관심 있게 보셔라 라고 하면 42,200원 부근까지 조정이 내려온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타점이 온다. 이런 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해서 저는 이전에 있었던 파동에 각 30%, 41%, 그리고 56%까지 수익률을 가져가는 수익 구간을 보고 있는데요.
1차 같은 경우에는 46,250원, 30% 정도 수익 구간을 보고 있고요. 2차 같은 경우에는 59,100원, 41% 정도, 3차 구간은 71,600원, 56% 정도 수익 구간을 보고 있습니다. 단 움직임들을 잘 포착을 하셔야 되는데 이 지금 42,200원 라인이 뚫리게 되면 이평선이 다시 이렇게 내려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캔들이 내려오다 다시 이평선에 다시 부딪혀 내려가는 그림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는 손절 대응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들이라도 내 방향과 다르게 간다라고 하면은 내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다. 그럼 손절 대응도 굉장히 다음 포지션에 유리한 현금 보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가져가야 할 여러분들의 대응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미코 여러분들 관심 있게 한번 보시고 같이 분석하시고 여러분들의 오늘 추천 종목 코미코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